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날씨가 환연히 많이 밝았습니다. 밖에 가면은 꽃들이 만발하더라고요. 그전에는 벚꽃이 군항제 하면은 여기서 한 2주 있으면 벚꽃 피겠지, 서울은 아니, 같이 피네. 그전엔 개나리 피고, 아니 목련인가? 이렇게 하얀 꽃 목련꽃 피고, 조금 있으면 개나리가 피고, 개나리가 또 피어서 한창 성숙이 있으면 벚꽃이 살짝 이렇게 피는데요. 지금은 어제 제가 나가보니까 목련, 개나리, 벚꽃 일시에 확. 이건 자연 지구상의 어떤 이상기온이 아니라 점점 한국도 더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봉업자가 그전에는 지금 꿀 생산량이 절반도 안 된답니다. 아카시아 꿀 나면은 저 남쪽에서 떠서 열흘 작업하고 열흘 후에는 중부 쪽에 와가지고 오면 꽃이 그때 만개한대. 근데 그 다음에 한 열흘 뜨고 이 우쪽에 이제 강원도 북부 쪽으로 오면 되는데, 지금은 전국이 같이 피기 때문에 채밀이 안 된다. 아, 스님 오늘 대체 뭔 얘기를 하려고? 꿀 얘기, 꽃 얘기. 아, 오늘 얘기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얘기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요거 한번 합니다. 월급 매달 받는 거, 이게 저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거 저도 몇 달 받아본 경험이 있습니다. 정식적인 이 월급이 아니고 대학교 4학년 때 그 교생 실습을 나갔습니다. 사범학교니까. 그래 가서 저게 저 가면 교생 실습 나가서 줍니다. 주는데 보면 뭐 공제한 거 다 적혀 있고요. 안에 얼마 이래가지고 종이 봉투에서 줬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은 월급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월급 얘기를 왜 해서 요새 합니까? 아니, 대통령 월급, 우리나라 최고 수반 제일 높은 사람 월급 얘기하려고 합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문 대통령이 지금 얼마 받습니까? 문 대통령 보다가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받는 대통령 얘기부터 하려합니다. 여러분, 한국 분들은 웬만하면 외국 가면 싱가포르 다 가보셨죠? 싱가포르 대통령, 총리죠. 그건 대통령이 아니고 지금 총리가 리센룽 총리인데 160만 불 받습니다. 월, 저게 160만 불. 연이죠, 연봉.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19억. 우리 전 지구상 대통령으로서 총리로, 저게 우두머리로서 제일 많이 받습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의 9배 정도. 두 번째는 홍콩이 지금 중국 영토지만 그쪽에는 다른 특별 행정 도시잖아요. 그 행정관이 수반 캐리람인데 연봉 56만 8,400불 받습니다. 6억 한 7,440만 원. 근데 여기가 6억 7,440만 원 받는데 중국 본토 시진핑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중국 본토에 달려있는 도시잖아요. 그 중국은 원래 제가 중국 아니고 홍콩은 영국 있다가 반환해서 받은 잖아요. 그래서 중국 시진핑은요, 연 2,700만 원 받아요. 연 2,700만 원. 그런데 홍콩 행정장관은 6억 7,400만 원 받으니까 얼마야 맺고. 참 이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미국, 우리가 생각할 때 미국 대통령이 제일 많이 받는다 이래서 미국 대통령 지금 조 바이든 대통령이 40만 불 받습니다. 약 4억 7,400만 원. 야. 그리고 네 번째가 호주, 독일, 오스트리아, 뉴질랜드, 룩셈부르크, 아홉 번째가 벨기에, 10번째가 카나다 총리가 26만 불, 그러니까 약 3억 5천만 불. 웃기 이제 10위 안에 드는 분이고, 그게 지금 2022년도 현재 상태입니다. 그러면 뭐 뉴질랜드, 룩셈부르크에 관심 말고, 아, 일본 대통령은 얼마나 받나? 24만 1250불을 받으니까 약 우리나라 돈으로 2억 8,400만 원을 받습니다. 2억 8,400만 원. 우리나라 대통령보다 더 많이 받습니다. 프랑스 대통령은 19만 8,700불이니까 약 2억 4천만 원을 받습니다.
근데 전 세계에서 아프리카 일반 가나공화국 이런 데보다도 적게 받는 게 중국 시진핑 주석입니다. 20,600불, 2,700만. 그러니까 월 274만 원. 우리나라의 최저임금 가지고 한 달 하면 190몇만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최저임금보다가 조금 더 많습니다. 이 사회주의 국가가 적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 가지고 못 살아요. 절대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쉬운 얘기로 부수입이 뒤로 있으면은 살 수 있겠죠. 우리나라 지금 대통령 2022년 현재 전 세계에서 20위 밖입니다. 순서가 20위 밖에. 그럼 대체 얼마를 받느냐? 뭐 그게 급한 건 아닙니다. 우리 이승만 대통령 때, 초대 대통령 때부터 한번 봅시다. 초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이 얼마 받았는지 압니까? 그때 15만 환. 그때는 원이 아니고 환이었습니다. 저희가 초등학교 1학년 때, 2학년 때, 뭐 이때 환이어서 환, 빨간 돈이 많아. 환이었는데, 요거 그때 쌀 사면 쌀이 3가마. 쌀이 3가마. 쌀 3가마 가지고 어떻게 사나. 그런데 이제 몇 년 살다가 화폐 개혁을 했어요. 환이 원으로 100대 1로 줄었어요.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한 달에 쌀 3말, 서말. 서말이면 몇 킬로 되나? 20킬로 되나? 20킬로 좀 더 났나? 그러니까 화폐 개혁하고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되기 직전까지 한 달에 쌀 3말. 그거 가지고 못 살죠. 그때 뭐 그거 보고 살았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월급, 그때는 연봉이 아니었습니다. 월급 제도인데, 그때 돈으로 14,500원, 쌀이 5가마. 이승만 대통령이 3가마라 그랬잖아요. 쌀이 5가마. 그래서 받다가 나중에 70년도는 24만 원. 그러니까 돌아가실 때쯤은 5가마에서 시작해서 76년도 돌아가실 때까지 쌀이 43가마, 그때는 24만 원. 많이 올랐죠. 5, 6, 30, 5, 7, 5, 8, 2, 40. 8곱을 올렸네.
이 쌀이 몇 가마가 문제가 아니라 몇 곱을 올려느냐는 얘기고, 그 전두환 대통령이 월급을 136만 원, 쌀 21가마, 노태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그때 당시만 해도 그까지 못 살았습니다. 그게 못 살아서 그 양반은 그까지 생각을 하겠습니까? 정주영 씨 보고도, 정주영 씨 그랬잖아요. 그때 그 청문회 나가지고. 저희가 힘이 있습니까? 50억 가져오라고 그래서 내가 50억 갖다 줬습니다. <laughs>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받았었던 거 돈을 내놓으라 했더니까 다 안 내놓고 한 밤, 노태우 대통령은 100% 다 아들들이 설득해서 다 해서 국가에다가 냈고, 전두환 대통령은 반 내고 반 안 내시고 가셨잖아요. 그 요새 이순재 여사가 상속을 넘겨받았다. 근데 그거는 추징금은 세금이 아니기 때문에 추징금은 안 내도 된답니다. 사람이 없고 사망하면. 그래서 그 돈은 어디로 갔는지, 하늘로 날아간지 땅으로 꺼졌는지 그건 미지수입니다. 김영삼 대통령은 월급이 355만 원이 쌀이 30가마였습니다. 굉장히 청와대 살림살이에 궁핍하게 살았다고 그래요. 그 양반은 그랬잖아요. 나는 대통령이 돼서 절대 정경영하고 협치를 하지 아니할 것이고, 그 사람들한테 돈을 10원에도 요구하지 않을 것이고, 뭐 이걸 아주 공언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10원에도 줄 생각도 안 했고 달라 소리도 안 해서 355만 원을 가지고 생활을 했는데 굉장히 힘들었다. 김대중 대통령이 첫 번째 그때부터 이제 월급이 아니고 연봉 계산을 했습니다. 예, 9,094만 원부터 연봉 계산해서 5년째 되던 해는 1억 4천만 원까지가 상승이 돼 올렸고요. 노무현 대통령 때는 1억 7천만 원, 이명박 대통령 때는 1억 8천만 원, 박근혜 대통령 때는 1억 9,225만 원을 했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은 얼마를 받느냐? 문재인 대통령하고 지금 당선자 윤석열 씨가, 윤석열 당선자가 대통령이 되면 얼마를 받을 것이만 남아있어요.
그 전에 지금 우리나라의 그 봉급을 할까요? 임금 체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22년도 현재 상태로 시간당 시급이 9,160원입니다. 일반 최저임금 수단이 9,160원이고 대통령은 지금 현재 시급이 12만 5,338원. 일반 국민은 시급이 9,160원이고 최고 수준에 있는 분이 12만 5,338원입니다. 뭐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만 그거 그냥 재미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고. 그래서 시급을 받는 사람이 하루 8시간씩 일주일에 5, 8, 40 법정 시간을 다 40을 했을 때 월급을 시급 9,160원씩을 받으면은 191만 4,400원입니다. 우리나라의 그 시급 말고 총 전체 다 그 봉급하는 사람, 뭐 1,000만 원 타는 사람서부터 191만 원 타는 이런 사람들 해서 봉급 타는 평균 수치가 382만 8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월급이 382만 8천 원이 안 되시는 분은 우리나라 평균 월급보다는 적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거보다 오이면 아, 내가 평균치보다가 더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위안이 될 겁니다. 요새 뭐 물가가 하도 비싸요. 그거 가지고는 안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382만 8천 원이면 그게 평균치니까 지금 여러분이 받는 봉급의 기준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나라의 최고로 지금 많이 받고 있는 일반 분들은 얼마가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그 뭐 CEO가 어떤 회사나 CEO가 제일 많이 아닐까? 그러면 삼성그룹의 부회장이 제일 많이 받을까? 아닙니다. 1위는 NC소프트웨어 김택진 대표가 연봉 연 184억 1,400만 원. 연 184억. 2위가 여러분 잘 아는 CJ그룹 이재현 회장 123억 8천만 원. 3위가 롯데그룹 123층 빌딩을 가지고 있어도 3위네요. 신동빈 회장이 112억 3천만 원이 이렇게 3위가 있습니다. 우리는 감히 상상하지 못하는 연봉이죠. 혹은 자기 회사 CEO니 그런데 그럼 전문 경영이 있잖아요. 내 회사는 아닌데 실제 내가 전문 경영인으로서 제일 많이 받는 분이 삼성전자 김기남 부회장입니다. 82억 7천만 원. SK텔레콤 박정호 사장이 73억 8천만 원. 이렇게 이걸 왜 저희가 얘기하냐면은 이런 사람들 되면은 대통령 연봉은 우리가 대통령 연봉하고 시급 9,160원짜리 하고 대통령하고 하면 하늘과 땅 차이처럼 지금 저희가 있는 전문 경영인이나 CEO가 연봉 받는 거 계산하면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 연봉은 이건 뭐 요새 애들 말따나 껌값입니다. 그럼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연봉 얼마 받고 있느냐? 2억 464만 원. 2억 464만 원. 월 2,054만 원. 쌀로 계산하면 87가마. 그러면 지금 윤석열 당선인 대통령이 되면 첫 달부터 얼마 받느냐? 문재인 대통령하고 똑같이 받습니다. 왜냐? 올해 연봉 계산이 대통령 연봉은 확정이 됐으니까요. 내년도 2023년도 연봉은 좀 틀리겠죠. 좀 상승이 되겠죠. 그래서 윤석열 당선자가 대통령 되면은 5월 달 되고 5월 달 해서 6월 달 봉급 때 월 2억 2,054만 원을 받으시겠습니다. 연봉을 다 사면 쌀이 1,045가. 뭐 이게 우리가 알아도 소용이 없습니다만은 과연 우리나라 대통령이 얼마를 받으며 또 여태 왔던 대통령들의 임금 체계가 어땠으며 과연 우리나라 대통령이 세계에서 몇 번째 우리가 선진국이나 또 국민의 소득, 또 국민의 정치적 뭐 이런 게 위상은 전 세계에서 등수가 높을수록 좋아요. 1위, 1위, 3위 뭐 가까울수록 좋고, 대통령한테 주는 연봉도 야, 20이 바뀌니까 우리가 한 3위 되도록 가자 해서 그냥 뭐 한 10억 옮겨주면 안 되죠. 그래서 이건 그냥 요새 답답하잖아요. 답답하니까 과연 내 나라, 내 대통령은 얼만큼 받고 그걸 가지고 어떻게 사시는가 하는 것을 한번 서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스님인데 너무 돈 이야기 하니까 힘드네. 그러니까 뭐 억, 천 이렇게 천까지 생각했는데 억 이거는 뭐 감히 저희는 필요도 없고 생각할 필요도 없었던 일인데 오늘 그냥 억, 억 해보니까 그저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자주 해서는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은 아까 얘기했듯이 어떻게 하면 내가 대통령보다가 더 많이 연봉이 되도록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월급이 우리나라 평균이 382만 8천 원이라고 생각하시고, 그거보다 높으면 내가 그래도 평균치보다가 높다 하는 자부심 가지시고요. 그보다 낮으면은 아, 나도 평균치 먼침 따라가야 되니까 지금 받고 있는 게 280만 원 되는데 100만 원은 아, 내가 나머지 시간은 봉급에서 채울 것이 아니라 밖에서 하다 못해 다른 거 토요일 일요일 놀 것이 아니라 알바라도 하든 다른 데서 수입을 생겨서 나도 월 평균 382만 8천 원 넘기도록 노력하시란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여러분하고 같이 월급에 대해서 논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거 가지고 여러분하고 소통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여러분, 좋아요 한번 딱 눌러주시면 시원한 물 한 잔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